안녕하세요. 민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흔히 미래 시제라고 잘못 알고 있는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에 앞서 제 이전 영상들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잠시 시제와 동사의 종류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기본적으로 문법에서 시제라고 일컬어지는 단어의 의미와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의 개념은 서로 다른데요. 시간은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즉 과거인 어제, 현재인 오늘, 미래인 내일을 나타내는 반면 시제의 경우 현재와 과거 딱 이 두 가지만 있으며 시제는 현재 시간이나 과거 시간과는 상관없이 현재 시제는 즉각적, 직접적인 의미를 내포하고 과거 시제는 거리감을 나타내요. 동사는 비동사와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즉 두동사, 이렇게 크게 메인 동사 두 가지로 나뉘고 의문문이나 수동태 등의 문장에서처럼 문장의 형식을 맞춰주기 위해 메인 동사에 도움을 주는 be, do, have 세 가지의 보조동사와 화자, 즉 말하는 사람의 상황에 대한 생각을 나타내는 will, would, shall, should, may, might, can, could, must 이렇게 9가지의 조동사, 두 가지의 도움동사로 나눌 수 있어요. 참고로 여기서 보조동사나 조동사, 즉 도움동사들의 경우 메인 동사인 비동사나 두동사 없이 절대 단독으로 사용될 수 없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흔히 미래 시제라고 착각하고 있는 will에 대해 살펴봐요. Will이 의미하는 단어를 하나 선택한다면 inevitability, 즉 불가피함, 필연성이라는 단어를 꼽을 수 있는데요. 필연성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will이 미래 시제라는 착각을 하게 만들기에 충분하죠. 하지만 우리가 정확히 짚어야 할 것은 will이 내포하는 필연성이라는 단어의 의미는 미래 시제가 아니라 미래 시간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필연성이라는 의미로 인해 will이 미래 시간을 나타낼 때 빈번하게 사용되는 이유이고요. 일반적으로 조동사들은 화자가 말하는 순간, 화자가 상황을 어떻게 판단하는지에 따라 선택되는데요. 조동사 will의 경우 현재 상황과 필연성의 조합으로 인해 미래 시간을 나타내는 경우에 빈번하게 사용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My hands are dirty. I'll wash them now. 를 살펴보면 말하고 있는 지금 이 순간 내 손에 뭔가 묻어서 더럽기 때문에 손을 씻는다는 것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죠. 그렇기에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가 쓰이는 것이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will은 아직 사실은 아니지만 현재 상황을 바탕으로 비추어 볼 때 당연히 일어날 것 같다는 화자의 생각이 반영되는 조동사예요.
과거 시간이나 현재 시간의 일은 언제나 사실일 수밖에 없기에 지금 사실은 아니지만 정황상 곧 사실이 될 타당성이 있는 경우에 쓰이는 조동사가 will이에요. 그렇기에 미래 시간을 나타낼 때 will이 자주 등장하는 것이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